안녕하세요. 몸짱 약사 민재원입니다. 짜잔.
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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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오,
네, 두 번째 시간 안과 전문의 임상진 선생님을 모시고 눈이 너무 뻑뻑하고 인공눈물 주세요.
그렇죠.
이렇게 안구 건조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안과에도 처방전 받으려고 이렇게 많이들 찾아올 것 같은데요.
눈물 약사로. 안구건조증은 눈이 건조한 거죠. 즉 눈이 건조한 거는 우리가 눈물이 생성이 덜 되거나 눈물이 덜 나오거나 아니면 너무 빨리 말라서 덜 나오는 건 병 때문에 그런데 그 병은 그렇게 드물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신경 쓸 필요는 없고 눈물이 좀 빨리 마르는 그런 경우거든요.
그쵸.
눈물이 잘 마르는 타입의 사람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바람을 맞게 되면 눈물이 확 말라버리고, 말라버리면 순간적으로 이제 빡빡한데, 빡빡하면 게 먼저가 아니라 따갑고 아픈 것부터 느끼게 돼요. 그래서 눈물이 확 말라서 따가우니까는, 아프니까는 눈물이 반사적으로 확 나옵니다. 그 눈물은 빨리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정상 눈물이 아니고 그냥 이제 수분 성분이라고 하니까 그 눈물이 쭉 나오기 때문에 반사 눈물이 나와서 그거는 그렇게 코팅에 도움이 안 돼요.
아, 네네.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제가 안구 건조증이에요 그러면 눈물이 나서 왔는데 왜 그러시냐고, 하지만 건조증이라고 그러니까 넣으시라고요. 이제 그렇게 해서 안구 건조증이 여러 가지로 와요. 그리고 이제 와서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눈물약은 요런 거, 바로 요거, 이거 누구든지 아시잖아요.
네. 일회용. 네.
일회용 눈물약. 일회용 눈물약은 이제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 뭘 물어보냐면, 첫 번째, 하루에 몇 번까지 넣어도 되냐, 많이 써도 되냐, 수시로죠.
수시로. 수시로.
수시로인데 우리가 그 숫자를 굳이 정할 필요가 없지만 정했어요. 그래서 하루에 6번까지.
아, 정했나요? 나는 수시로라고 알았는데.
예, 하루에 6번. 수시죠. 수시가 왜냐면 우리가 아무리 수시로 넣어봤자 쳐보면 6번 이상 잘 못 넣어요. 아침, 점심, 저녁, 식후 30분에 열심히 넣어도 그렇게 많이 못 넣습니다. 하나 보면은 뚜껑을 우리가 딸 수 있잖아요.
네.
뚜껑을 따서,
저는 뚜껑을 따고 한 방울을 버려요. 왜냐? 따고 나서 이물질.
예, 예, 훌륭하십니다.
네.
우리가 표준으로 이제 안약을 넣는 방법은 고개를 있는 대로 뒤로 제끼고, 고개 있는 대로 뒤로 제낀 다음에 한쪽 손, 당연히 양쪽 손 다 씻은 손이에요.
<laughs> 네. 네.
한쪽 손으로 밑에를 당기고 여기다가 한 방울 넣는 거예요. 제일 안약을 잘못 넣는 방법들은 눈을 이렇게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눈에다가 약병을 결국은 대가지고 확인해야 되니까 대가지고 이렇게 눈을 향해서 이렇게 옆으로 기울여가지고 흘려보내야 돼 라는 분들, 대고 하는 분들, 그 다음에 이렇게 뒤로 제껴도 까만 동자에 골인해야 돼.
아우, 아프겠다.
까만 동자에 들어가야 때문에 까만 동자에 딱 떨어져야지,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씻겨 나가서 아무 소용 없지 않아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한 방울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순간적으로 다 흡수되니까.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안 되는 건 약병을 눈에다가 대는 행위예요. 약병을, 특히나 눈병이 있어가지고 항생제를 쓸 때 약병을 눈에 갖다 대면 그냥 그 약병은 균덩어리가 된다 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절대 약병을 눈에다 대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쓰고, 일회용 눈물약이 왜 나왔는가, 이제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은 왜 눈물약만 일회용일까?
네.
이 보존제에 반응이 일어나가지고 안구건조증이 안 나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보존제 때문에 눈물약을 넣어도 효과가 없는 분들 때문에 이 일회용이 나온 거예요. 여긴 보존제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오픈을 하면은 하루 이상을 보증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하루만 쓰는 거고, 눈도 이렇게 한번 감았다 뜨면은 적셔줬다가 떴기 때문에 그다음부터 쫙 마르게 되는데, 그게 이제 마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세 개 층으로 무슨 뭐 수성층, 점액층, 지방층 이렇게 세 개 층으로 돼 있어서 물처럼 그렇게 홀랑 마르진 않는데, 이 세 개 층의 성분이나 어떤 문제가 있을 때는 깨져버려 가지고 깨지면 홀랑 말라요.
그렇죠. 자, 그러면 눈물은 세 개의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네.
네, 수성층, 점액층, 그 다음에 지방층.
지방층. 네.
그래서요, 이렇게 넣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성분들을 먹어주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예를 들면요, 오메가3를 먹으면 안구 건조증에 도움이 되고요.
아, 그렇죠. 네.
사유라는 성분도 안구 건조증에 도움이 됩니다. 뱀의 기름. 그 다음에 이제 그 점막 생성에 도움이 되는 뭐 비타민 A 관련된 것들도 이제 우리 눈물 이런 층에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고요.
그럼요.
뭐 약국 가시면 이제 그런 오메가3부터 이제 눈에 좋은 성분들을 이제 드실 수가 있는데, 선생님이 특별히 추천하는 게 있으실까요?
저는 역시 오메가3예요. 우리가 그 효능이 밝혀지고, 물론 이제 와서는 그 효능이 그렇게 없었어 라고 좀 오메가3의 그 안구 건조증의 효과에 대한 효능을 이제 다시 무효화시키는 이제 논문들도 많은데 있었단 말입니다. 그리고 확실히 효과를 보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오메가3는 우리가 대표적인 불포화 지방산이고, 그리고 오메가3는 눈뿐만이 아니라 다른 데 좋은데, 재미있는 사실이 하나 있어요. 우리가 눈에 좋은 약은 몸에 무조건 다 좋아요. 안 그런 데가 어딨어? 관절에 좋은 약도 다 좋겠지. 그렇죠. 어떤 병을 낫게 해주는 이제 약들은 이제 좋지만은, 우리가 항생제를 먹어도 여기랑 뭐 다리랑 뭐 손가락 끝이랑 다 똑같이 가는데 거기 염증이 있기 때문에 거기 작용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눈, 특히 이 망막에 이제 좋은 약들은 눈에 좋은 약들은 몸에 좋은 약들이 되게 많아요.
네. 우리 몸의 인체 전반에도 좋다.
그거는 이제 다음번에 또 제가 자세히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네, SNS도 많이 하고 강의를 하다 보니까 자료 많이 보고 책도 많이 보고 컴퓨터 많이 하고 그래서 눈을 정말 많이 사용하고 블루 라이트에 노출이 또 많이 되어 있고 어쩔 때는 하얘져요.
조심하지 않으면
눈이 이렇게 하얘져가지고 한 번은 약간 실명되는 거에 대한 것도 약간 느낀 적이 있어요.
일시적인 그런 증상이 생길 수도 있죠.
네, 그래서 진짜 너무 정말 눈은 진짜 귀한 것이다. 이제 특히 지금 하루라도 건강하고 젊을 때 좀 챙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무튼 이거는 루테인 편에서 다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3편에서 또 찾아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